잘못했습니다. 저희의 실수입니다. 가짜 200연 뽑기 게임을 경험하게 해드려서.
도착을 해버렸습니다.
아니, 내 브이로그로 오작교를 쓰지 마.
전자레인지 앞에서 바지를 벗어. 똥간이라니. 사람한테 똥간이라니. 네가 먼저 갔다 오겠다고 했다고?
아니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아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아 그러면 이러고 나와가지고 아 네 <laughs> 이러고 내가 기다렸다.
잘했어. 같이 들어가는 거 좀 오바잖아.
좀 오바긴 해. 그 내가
거기서 아니 무슨 화장실 동기도 있어?
왜냐면 내가 내가 진짜 설명했어.
동기? 화장실 동기. 조리원 동기도 아니고.
아니 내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진짜 설명했어. 어떻게 설명했어? 저는 이제 미리 칸막이가 있어서 괜찮은데 제가 나와가지고 진짜.
유유 유유.
집중 좀 해!
충동적인 성격.
아, 미안해.
집중 좀 해!
미안해. 똥간지킴이라 이런 거 해줘야 돼. 얘기해봐.
똑같이!
지킴이라고요. 똥간 아니라고요.
똑같이! 집중 좀 하세요.
지킴이라고요. 얘기해봐.
뭘 얘기 끝났어! 뭐, 이지랄 한다며, 뭐.
여기 설백이다.
아, 웃겨.
진짜 충동 다분하다, 진짜.
왜냐, 나 그거 알아? 그 너 진미조라는 그 유튜브 봐? 나 진미조 shout out! 진미조 shout out!
들어본 것 같아.
거기서 <laughs> ADHD 보고 우두후두라고 하거든? 근데 나 약간 우두후두끼 좀 있어.
있어.
저 일할 때 T예요. 또 지랄 떠네? 라고 생각해.
아니, 충동성과 그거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냥 너 충동성이 지린다고 지금.
기분이 좋은 걸 어떡해?
기분이
이 여자들 만나서 사랑이 넘치는 걸 어떡해?
기분이
건너야 되나?
아무튼 진미조 shout out!
예이.
후두 후두 후두.
우두후두라고요.
그냥 아무나 해. 씨발. 몰라 그런 거. 우두 우두 우두.
우두후두라고. 유두 아니라고요.
내가 봤을 땐 둘이 충동적인 성격이 약간 있어. 하나만 그런 게 아니고.
충동 나도 안 가는 거지. 우리.
그치. 예쁘지.
뭐라는 거야? 내가
내려가는 건가?
내가 할 말만 하는 거야.
롯데타워. 야, 롯데몰 가는 거야? 롯데타워.
Yes, girl.
내 뒷모습 찍어줘.
누가 찍을래?
누가 찍어?
그 둘이 나란히 서 있으면 내가 가방으로 1타 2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너 잠깐만.
누구 오셔?
야, 근데 이게 다리가 짧아 보일 수밖에 없어. 내가 찍는데.
연애 그만하라고.
너무 예쁘다.
아, 나?
오리 없나? 오리? 오빠 오리 찍어달랬는데.
저기 있어.
야, 얼마나 확대를 해야 되는 거야? 저건 뭐 찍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저기 있어. 저 하얀 거, 하얀 거.
저거 찍으란다. 야, 내 카메라로는 안 담겨, 종이가. 담기긴 하니?
근데 이거 소리 잘 들어가?
담기긴 하니. 그니까. 우리 패션업을 해야 돼?
왜? 아, twerking 하는 거?
<laughs> 오, 야, 지대로.
가자!
헤이 걸. 아, 나도 해야지. 헤이. 가서 옷 구경해야지.
좋아요.
가서 카고 바지 하나도 없으면 정말 바쁘다.
아니, 근데 진짜 카모 유행이라니까? 카모, 카모. 카모 아니고 카모.
카고로 너 서재기 때린.
뼈 맞는다고?
표정 펴. 표정 펴. 끌어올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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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가자.
충동적인 성격.
충동 과분한 끼지.
야, 저기 건너갈 데 있냐?
아니, 내가 가는 길이 곧 그 길. 내가 가는 그 길.
여기로 건너가.
우리도 가자. 아, 너무 멀리 왔다.
유산소 했다. Yeah.
야.
Yeah. You. 안녕. 되게 유명한 데인가 봐.
맞아, 엄청 유명해.
상담하시는 분 5명이나 계시네? 대박. 저 이거 샀어요.
야.
공주떡.
공주떡. 친구를 만났어요.
야.
난비의 친구들.
좀 이따가 거기 가서 찍자. 어때? 어, 뭐야? 저 주시는 건가요?
이건 딱 이제.
감사합니다.
그 샀단 말이야. 근데 내가 말했거든?
어.
이렇게 구라치지 말라고 이딴 게 어떻게 유행이냐면서.
아, 그래가지고 보내려고?
어. 뭐, 개구리 군복 사진 보여주면서 야 이거 아니냐. 그래서 나는 그럼 5년, 5일 내내 그거 입으니까 난 트렌드 세터냐 막 이러면서.
아니,
<laughs>
근데 진짜야? 저거 유행이야?
유행이야. 엄마, 엄마
구라 같은데? 어, 뭐야? 언제 찍고
야.
얘 징벌해줘.
있었어?
엄마 얘 징벌해줘. 가르치는 만큼 시급을 인상해주면 모른다.
저거 살 수 있어?
있냐? 아, 근데 있어. 저 앞에 의자로 탈 수 있어.
난 지퍼 갖고 싶어.
봤어?
거짓말하지 마.
야, 저 여기서 제일 비싼 게 뭐지?
아,
어,
아, 고르고 있어봐.
고민을 오래 하시네.
올라가도 돼. 야, 빨리 영상 찍어, 영상.
리얼. 헐, 대박. 여기서 난리 났네. 지하도 있나봐. 뭐야? 나 음침해서 지하 좋아해.
어, 펍이다.
야, 근데 되게 예쁘다.
야, 여기 뭐야?
다시 올라와봐. 어디 갔어? 이미 간 거야?
아이고.
여기 앉아도 되나?
아니, 근데 여기 되게 분위기가
아, 그거 같아. 바이킹.
응. 아니, 완전 되게 좀 영업 안 하는 곳 꾸며놓은 것 같아.
앉으면 근데 먼지 묻어나고. 진짜 대박이다. 전세 냈어.
화장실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이 생겼어.
That's my behave like a gentleman.
죽음의 마법.
중막.
약간 근데 그 느낌 난다.
그 뭐지? 기숙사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
그러니까. 뭐야? 대박이다. 야, 엘리베이터가 있었네. 약간 장수돌 침대 바이브. 여의도에서?
얘들아, 나왔어. 잃어버린 기억의 결정.
우유 케이크라잖아.
어떻게 됐다. 잃어버린 기억이 결정.
기억이 우유 케이크요? 조지문 같아.
이렇게
잃어버린 기억의 결정 찾으러 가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주시길.
나 엎어도 모른다.
어? 내가 들게.
고마워.
빨대 챙길게.
빨대 있어.
넹.
넵.
열었는데 막
이게 우리 아까
달랑달랑 닉 나오면 좋겠다.
이제 연회장.
야, 기숙사?
야, 아니면 6층 갔다가 쭉 내려올래?
먹을 출입 금지라는데?
오, 우와.
내가 혼자 타려는 건 아니었어. <laughs>
우리 진짜 다 엎을 뻔했어.
4층까지 이용이 돼. 그래서 야, 연회장 가봤다가 자, 짐 놓고 기숙사 가자. 2층 마법사 카페. 여기 우리가 오.
우왕.
이거 봐. 야, 요즘은 불꽃도 LED야? 역시 세상이 바뀌었다, 야. 역시 마법사. 야, 뭐야? 탐난다. 근데 나 의자가 너무 편해. 저쪽? 저기 아닐까? 둥둥 뚜둥. 야, 전동 침대가 있는데?
조심.
야, 이거 입어도 된대. 진짜? 그럼 해당 층에서만 사용 가능.
우와.
빨리 가서 입어.
아우, 더워.
우리 유튜버 입어야지.
말해보세요.
네? 찍고 있나요?
네.
아, 근데 어차피
근데 모자이크 하기 귀찮아서 그래서 하반신만 찍고 있어. 변태 아닙니다. 아무튼. 넌 레몬클로 아니면 후부부부.
얘는 뭐더라? 레번클로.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응.
너 레번이고. 나 슬리데린이고.
뭐야? 이거 얼굴 생긴 걸로 정하는 거야?
어.
그럼 나는 뭐지?
이 자식?
<laughs> 나는 뭐지? 나는 ENFP니까 그리핀도르? 거울을 보는 D.
잘 어울리는데? 어쩔 수 없다. 이 판 해야겠다.
융,
어씨, 너무 길어서 이 판.
융. 얼굴 공개할게요.
넹.
너 공주떡집 먹어도 될 것 같아. 그치?
잃어버린 기억에.
공주떡. 되게 아이패드 같고, 되게 아이패드 같고.
은근슬쩍 떡을 껴넣네. 맛있겠다.
먹어보자. 궁금했어.